안녕하십니까, 애독자 여러분. 요새 그 상담하다 보면 그 좋은 자동차 번호 또는 좋은 핸드폰 번호 뭐 이런 거를 좀 고르는 분이 있고, 또 그것 때문에 상담하는 분이 더러더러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좋은 자동차 번호, 그게 나에 맞는 거죠. 나에 맞는 좋은 자동차 번호, 차량 번호. 어, 이거는 이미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아, 제 유튜브에. 그래서 여러분이 김민철 역학 이렇게 치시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셔야지. 예, 좋은 차량 번호 고르는 법. 아, 요번에는 어, 좋은 핸드폰 번호. 이게, 이것도 이제 왜 그냥 핸드폰 번호도 한 열 개 정도 주죠. 차량 번호는 한 열 개 주고요. 제가 상담을 몇 번 했더니 어떤 분은 아, 여기 열 개 좀, 좀 좋은 번호가 없다 하니까는 아, 열 개를 어떻게 더 받아오더라고요. 요령껏 받는지 이게 아는 사람이 있는지 그렇게 또 추가로 열 개를 또 받아갖고 오는 사람도 더러더러 있더라고요. 일반인들은 보통 열 개 줍니다. 그리고서 뭐 삼십 분 내에 빨리 택하라고 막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얘기하면 또 남편하고 상의하고 뭐 해서 내가 설명을 하겠다 하면 뭐 한 시간 안에 해도 되고, 어 제가 이거는 좀 많이 해봤는데, 에, 그 저 전화를 또 그렇게 해갖고 하는 법, 법도 있더라고요. 자, 좋은 핸드폰 번호 열 개 이렇게 돼서, 어, 이 핸드 번호를 구하는 방법은 첫째, 에, 이런 식으로 구합니다. 아, 사주상 필요한 거. 음. 두 번째, 이 사주에다가 수리학, 그래서 수, 숫자, 피타고라스 왜 우리 삼각형 할 때 왜 고등학교, 중학교 나올 때 배웠잖아요. 어, 수리학. 이게 요것도 이제 성명에 가면 성명수리학도 이렇게 있어요. 이 숫자, 숫자가 의미하는 거, 기운 이런 것도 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핸드 차량 번호, 어, 요거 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뭐 사고가 자주 난다, 이 차 타고 내가 접촉사고가 많고 뭐 굴렀다. 아, 그래서 아무래도 내가 이게 좀 뭔가 좀 요번에 차를 새로 바꾸는데 불안해 죽겠다. 좀 좋은 차량 번호가 없을까 해서 이제 많이 그 상담을 많이 오고요. 이 핸드폰 번호도 이왕이면 나한테 좀 길한 거. 요새 살기가 참 힘들잖아요. 경기 침체가 돼서. 그래서 이왕이면 열 개 주는 데서 좀 좋은 걸 난 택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아서 좋은 핸드폰 번호 고르는 법도 좀 올려주세요. 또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찍게 됐습니다. 자, 사주상 필요하다는 건 이제 우리가 사주상, 어, 목화, 토, 금, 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에, 사람에 따라 뭐 목이 좀 필요하고 이걸, 그걸 이제 우리 용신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게 사주상 필요한 거에다가 이 필요한 목화, 토, 금, 수가 또 해당하는 숫자가 있어요. 어, 그래서 보면 이제 목은 이제 삼, 팔, 에, 화는 이, 칠, 토는 어, 오십, 뭐 금은 사, 구, 수는 일, 육 이렇게 됩니다. 이거 뭐 역학 조금 배우, 조금 알고 한 분은 대부분 다 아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하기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런 식으로 이제 상생이 되는데, 아, 일단은 간단한 예로 뭐 사주 전체를 보-, 봐야 되는 겁니다. 원칙은. 그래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사주에 필요한 용신을 뽑는 게 제일 힘들어요. 뭐 어떤 사람 보면 목화토금수에서 뭐 금이 빠졌다 하면 금이 필요하다 이랬는데, 그거는 진짜 사주 공부를 진짜 하나도 안 한 사람들 얘기지, 어떻게 하나가 빠졌다고 좋, 금이 필요 없는 사람, 빠져서 좋은 사람도 엄청 많고요. 이게 필요 없는 사람도 많습니다. 뭐 하나 빠졌다고 무조건 그게 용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상한 무슨 논리가 많은데, 도대체 요새 사주를 너무 유튜브로만 공부해갖고 유튜브 배워갖고 사주 못 배웁니다. 저도 유튜브 찍지만 대부분 광고나 조회수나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건 아주 그냥 어 뭐라 그럴까, 그 단편적인 거지. 어떻게 그걸 갖고 그 유튜브 나 오 년 배워서 사주 도사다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유튜브만 보고 공부했다는 사람들 참 다 이해가 좀 안 됩니다. 그 유튜브가 체계적이고 뭔가 이렇게 단계 단계 됐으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 제가 또 이런 얘기 <laughs> 좀 흥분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너무 유튜브만 보고 공부를 많이 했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팔이칠 오십사구 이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게요. 예를. 자, 여름생인데 내가 어, 여름생인데 뭐 낮에 태어났다. 그럼 덥겠죠. 어, 덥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서늘한 게 있어야지, 핸드폰 번호를 그런 걸 써야 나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또는 많이라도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사는데. 예. 이게 나한테 맞는 숫자. 이름도 마찬가지예요. 나한테 맞는 이름. 이게 맞춤이죠. 맞춤. 맞춤 핸드폰 번호인 거예요. 음, 아무래도 금은, 이 금은 쇳덩어리죠. 쇳덩어리는 좀 서늘하잖아요. 어, 서늘. 어, 수는 이게 물이니까 시원. 서늘하고 시원한 걸 넣어줘야 되니까 핸드폰 번호에다 뭘 많이 집어넣습니까? 사구일육. 이게 많이 들어간, 에, 자가 좋습니다. 사구일육. 이게 좀 많이 들어간 거. 거기다 이제 상생이 되면서 들어가면 또 좋겠죠. 어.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겨울철이다. 만약에 겨울에 태어나서 만약에 밤에 태어났다. 그럼 이제 굉장히 춥겠죠. 어, 춥다. 그러면 아무래도 더운 게 필요해야 되잖아요. 즉 화가 필요하잖아요. 화가. 근데 나 불은 불만 있으면 불이 죽잖아요. 나무가 항상 있어갖고 이렇게 때워줘야지. 그러니까 화가 뭡니까? 이칠.
나무가 삼팔. 그럼 이왕이면 이칠삼팔이 들어가면서 이제 사, 꼭 이칠삼팔만 어떻게 다 넣겠어요. 열 개 숫자에. 목, 뭐, 화, 이제 목생화 화생 또 이렇게 상생 구조로 되면서 이칠삼팔이 많이 들어가서 나한테 기운을 좀 넣어주는 숫자 오행이, 수리 오행이 나한테 기운을 넣어주는 방향으로, 어, 이렇게 핸드폰 번호를 정하시면 그래도 나한테 좀 좋은 번호, 또 그런 번호를 갖고 있으면 이제 마케팅하는 분들, 영업하는 분들한테 좀, 어, 나한테 좋은 번호. 그러니까 차량이나 핸드폰 번호가 옛날같이 그냥 외우기만 좋은 번호는 요새는 절대 안 씁니다. 오히려 차량 번호는 외우기 좋은 번호를 쓰면 요새는 뭐 대번 대번 걸려갖고 옛날에는 권력가들이 뭐 일일일일 또는 뭐 천 번 이렇게 썼는데 요새는 절대 이렇게 안 씁니다. 음. 옛날에 이게 돈 주고 뺐는데 요새는 저런 번호 안 쓰고 나한테 맞는 번호, 어, 조금이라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번호를 많이 씁니다. 하시다가 이제 설명을 이렇게 드렸는데 하시다가 모르면 전화를 주시거나 또는 상담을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어, 상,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